자, 녹화를 시작하겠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BJ새결이라고 하고요. 네, 오늘 찍을 영상은 제 주캐릭인 나크로스, 네, 암살자 캐릭입니다. 네, 암살자 캐릭인데 그 중에서도 이 빌드, 제일 중요한 빌드에 대해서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까 해서 네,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네, 물론 룬도 중요하지만 전 개인적으로 빌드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근데 제가 지금 현재 빌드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. 처음엔 정글템이에요. 이게 이 캐릭이 거의 정글 위주로 돌기 때문에 처음엔 정글 이걸로 사줬고요. 그 다음에 신발 하나 일단 제일 싸요. 신발 제일 싸기도 하면서 이속이 올라가는 네, 그런 신발이고요. 그렇게 큰 차이는 없습니다. 제일 싼 건 아니네요. 690원이 여기 딱하니 이렇게 있는데 <clears throat> 아무튼 저는 첫 번째 신발로 일단 이걸로 샀고요. 그 다음에 이건 흡혈검입니다. 흡혈검. 그리고 여기 세 개까지는 솔직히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. 뭐 상위 랭커든 아니면 뭐 하위 이렇게 초보자분들이든 이렇게 많이들 세 개 가시는데요. 제일 중요한 건 마지막 뒤에 세 개죠. 뒤에 세 개를 보시면은 봐봐요. 공통점이 있습니다. 네, 뭘까요? 좀 아시는 암살자를 아시는 분들이면 바로 그거야 라고 나오실 건데, 네, 맞습니다. 보시면은 금액이 제일 싸요. 다 2,000원, 2,070원, 그리고 2,050원입니다. 그리고 크리티컬이 들어가 있는, 네, 크리티컬이 들어가 있는 거의 크리티컬이 들어가는 아이템이고, 그 다음에 2,000원대예요. 보통 보면은 보세요. 이건 상위 랭커들 이렇게 빌드입니다. 보시면 저랑 비슷하게 이렇게 3개 가시는 분도 있고요. 이렇게 검 쓰시는 분도 있고, 이런 식으로 가는 분들이 있어요. 다 별로입니다. 왜 별로냐, 네가 뭔데 나한테 뭐라 하냐 이런 분들이 계시는데 보세요. 자, 이 2,900원짜리 봐봐. 나랑 적팀이랑 돈 차이가 한 1,000원 차이다. 그러니까 물론 내가 1,000원이 더 많으면은 뭐 아이템을 더 비싼 거 가셔도 상관은 없어요. 근데 좀 밀리는 상황이야. 근데 적팀 챔프 보니까 막 2,900원짜리 사고 2,890원짜리 사고 이러면은 이런데 나는 2,000원짜리 또 2,070원짜리 이런 식으로 사면은 1,000원 밀려. 근데 아이템으로 보면은 비슷비슷하거나 그냥 비슷비슷해요. 그렇기 때문에 한타 싸움에서도 크게 막 뒤지거나 그런 게 없어요. 그래서 항상 이 게임 하실 때 이쪽 화면에 뭐 상대편 뭐 아이템 창을 볼 수 있는 그게 있어요. 이거 클릭하셔서 이런 거 체크해 주시면서 한타 싸움 때, 돈이 상대편에 비해서 내가 많이 못 벌었어. 그런다 해서 피하지만 마시고 상대편 아이템 빌드도 보면서 애가 빌드 어떻게 갔는지 이런 거 체크하시면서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거는 개인적으로 6가지 제일 좋다고 일단 올려놓은 건데요. 일단 6가지 모아놓고 나중에 되면은 아이템을 이렇게 다 산 후부터는 돈이 쌓이기 시작합니다. 네, 돈이 쌓이고 나서는 정글템을 팔아요. 먼저 정글템을 팔고 제일 공격력 많이 올라가는 이 1950원짜리, 네, 물리 공격력 올라가는 거예요. 네, 이걸로 사주고 바꿔주고요. 그 다음에 흡혈검도 팔아버립니다. 보통 안전빵으로 하시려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추천해드려요. 이 세 번째 거. 네, 체력 이걸 끼시면은 체력이 1000 늘어나고요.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, 죽으면은 부활을 합니다. 네, 무려 30%의 체력을 가지고 부활을 하기 때문에 네, 이걸 그 다음에 추천해드려요. 그 이후부터는 솔직히 본인이 이렇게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네, 스타일에 맞게 이렇게 아이템을 가시면 되겠습니다. 저는 이렇게 이 캐릭을 한 178년 이렇게 하면서 네, 대충 여러 가지 템트리도 다 해봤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렇게 맞춘 걸 올려놓은 거고요. 뭐 다른 분들도 본인 템에 맞게 하시면 되겠는데 저는 초보자분들 이렇게 하실 때 전 개인적으로 이렇게 먼저 하시는 거를 추천해드립니다. 네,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